아, 싫어.
그러다 진짜 떨어뜨린다.
<laughs> 아니야.
응?
이빨로 들고 와야겠다.
네 앞니빨 없잖아. <laughs> 어떻게 뜯을래? 앞니빨이 없는데.
이거 종이 들어. 자. 종이 맛있는데.
종이가 맛있어?
응. 이거 기름 종이야. 응.
민우는 왜 치즈가 안 늘어나지?
응?
쭉 안 늘어나지? 안 늘어나네. <laughs> 이야. 위에다 해봐. <laughs> 안 늘어나는데.
해볼까?
어. 어? 누나 짧아. 민우 길게 해봐. 얼마큼 길게 가는지 해보자. 누가 누가 더 길게 가는지 해보자.
첫 번째 선수.
첫 번째 선수 최민우입니다. 와야, 쪼개졌는데?
자.
오, 오, 야, 손으로 길게 만들기다.
자.
쌍절곤이야, 쌍절곤. 진짜 쌍절곤 됐다, 쌍절곤.
치즈 늘어나게 해봐. 아빠 이건 아니다.
어, 삼절곤 되겠다, 이제 삼절곤.
<laughs> 저렇게 됐는데 하나 만들었다.
<laughs> 자, 이제 민혜.
<laughs> 다시. 야, 진짜 먹어도 그래.
어. 이게 생각보다 롯데리아 거보다 많이 안 늘어난다, 맞지? 근데 저 민우 건 밑에는 쌍절곤처럼 된 거는 많이 늘어났는데. 니도 쌍절곤 만들 거야? 어.
<laughs> 아니, 그냥 부서진 거 아니야?
어.